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힘이며 소망이며 기쁨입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을 축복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구 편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심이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악인이 득세하고 의인이 억울한 일을 당합니다. 악인이 장수하고 의인은 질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불합리하고 혼란한 세상이지만 분명한 사실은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섭리하시고 통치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십이 절에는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인자를 심판하시고 가난한 자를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불합리해 보여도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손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악인은 자신이 판 함정에 스스로 걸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죠. 다른 사람을 괴롭혀서 이득을 취하는 사람은 자신이 그 벌을 다 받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것은 악인은 결국 지옥으로 보내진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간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징벌이 임하지 않아도 최후의 심판 때 모든 것이 드러나고 처벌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자이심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십구 절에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악하고 어리석은 자들이 패하고 심판받게 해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또 악하고 어리석은 자들이 자신의 한계를 깨닫게 해달라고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통치자이심을 찬송하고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통치자이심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어떤 일이 생깁니까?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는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망의 문은 악이 득세하는 이 세상, 그리고 죄인이 가야 할 멸망의 길을 말합니다. 그러나 시온의 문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생명의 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통치자이심을 인정하고 찬양하면 사망의 문에서 시온의 문으로 옮겨진다는 것입니다. 미얀마의 군부 쿠데타가 일어나 많은 사람이 죽어도 온 세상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북한의 인권 유린이 계속돼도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결국 인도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뢰하십시오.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주권자이시다. 하나님은 통치자이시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징벌하시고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신다. 이걸 굳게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사망의 문에서 벗어나 시온의 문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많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절대적으로 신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도우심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거십시오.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